일단 우리 여러분들 통신 3사 아까 말씀드렸지만 욕심이 많아서 3사가 협업해서 어느 정도 선에서 딱 여기까지만 하자라고 해서 제한적인 부분을 아마 고객들한테 어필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온오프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그냥 카드사 할인 요 정도로 그냥 땡칠 것 같고요. 성지, 솔직히 우리가 항상 뭐 가전이든 뭐든 간에 전문가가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은 말빨이 확실히 세다. 그리고 우리가 못 알아듣는 말이 있다 없다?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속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사람을 만날 때 어떤 거를 생각해야 된다? 녹음. 그리고 알아야 될 거는 약정. 약정이 몇 개월까지 진행이 되는지. 뭐 통신사 너 6개월 동안 이 요금제를 쓰래. 그러면 한 10만원짜리 요금제 쓰면 이게 무료가 된대. 그래요? 그러면 그 다음에 약정 할인으로 쓰면 된대. 그럼 약정 할인 몇 개월인데? 36개월. 사지 마.